촬영 감독 됐습니까?
네.
그러면 액션.
아, 반갑습니다. 통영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에서 사무국장으로 일을 하는 김범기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통영시 아, 지속가능발전협의회가 무엇을 하는 곳이냐? 이게 참 여러 가지 많은 걸 해서 딱 하나로 설명을 드리기가 쉽지는 않은데, 더 나은 세상, 체인지 월드, 세상을 바꾸자는 게 지속가능발전협의회의 주된 활동입니다. 그 신활력을 통해서 얻고 싶은 건, 음, 동피랑이 여행객들이 통영을 만나는 어떻게 보면 관문인데, 어, 그 관문이 관문으로서 통영을 제대로 접할 수, 만날 수 있게끔 해보고 싶다라는 게 신활력에서의 어, 목표고요. 어떤 통영을 만나게 할 거냐, Made in 통영, 통영에서 만든 상품, 제품, 그 다음에 우리 뭐 농, 농업 쪽에서 만든 상품이든, 예, 통영에서 만들어진 상품을 우리 여행객들에게 잘 홍보하고 소개하고, 예, 그분들이 지갑을 열 수 있게끔, 그래서 수익이 연결이 될 수 있게끔, 예, 그렇게 하고자 하는 게 신활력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목표입니다. 감사합니다.
카트. 가자 이제.